안녕하십니까. 디지털에 물들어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어, 옛날 놀이를 함께하는 옛날 아빠입니다. <laughs> 오늘은 어, 저희가 이제 집에서 안 찍고 밖으로 한번 나왔어요. 어, 산책을 나오는 김에 이제 나와가지고 어, 이런 풀밭에 이렇게 앉았는데, 풀밭에 앉아가지고 오늘 딱 보니까 밑에 어? 토끼풀이네. 토끼풀을 봤더니 생각나는 또 놀이들이 있죠. 추억의 놀이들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어, 오늘은 토끼풀 클로버를 가지고 뭐 이것저것 만들어 보고, 그리고 어, 놀아보는, 자연에서 그냥 빈손으로 왔다가 그냥 놀 수 있는 어, 그런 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당벌레야.
무당벌레 말고 오늘 뭐, 뭐 가지고 논다고?
꽃이랑 토끼풀이랑 네잎클로버.
오, 다 듣고 있었네. <laughs> 우리 행운의 상징인 네잎클로버를 오늘 찾아보자.
아니, 나 네잎클로버 지금 사고 있는 중이야.
아, 이미 찾고 있었다고 하는데, 네잎클로버 찾았어요?
아니,
네잎클로버 본 적 있어요?
아니.
오, 이거 이거
왜 그래, 아빠?
음, 아무것도 없네. 네잎클로버는 지금 이제 실패, 못 찾는 걸로. 토끼풀을 가지고 놀 수 있는 게 몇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토끼풀 하나 가지고 이제
아빠, 네잎클로버 찾아서 따서 나한테 줘.
우리 꽃만 보면 이제 전형적으로 하는 거.
안녕.
오늘 이제 일 단계는 그냥 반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지는 이게 두 개를 어, 뜯어 가지고 한쪽을 구멍을 내요. 그리고 그걸 낍니다. 낀 다음에 이렇게 됐죠? 손 좀 보세요. 손가락. <laughs> 손가락 너무, 너무 작다. 손가락 이게 넣은 다음에 묶으면 반지가 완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끊어주고 끊어주고 반지!
아빠가 어떻게 반지를 만들지?
됐고.
마법으로 만든 건가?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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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래서 이래서 다시 앉아 앉아 앉으세요.
아!
다음에는 팔찌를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찌 만드는 방법 똑같아요. 어, 팔찌 만드는 방법은 반지랑 똑같고 대신 이제 길이만 길게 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구멍을 뚫은 다음에
야.
넣고 손에다 묶어주면 되는 거죠. 손 주세요. 팔찌! 어때요? 감사합니다. <laughs> 세 번째는 어, 목걸이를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목걸이는 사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걸로 만들어. 엄마가 만들던 거로.
<laughs> 들켰잖아. 일단은 그냥
뭘 들켜다는 건데.
네, 목걸이는 이렇게 어, 아까 이제 구멍을 이렇게 앞으로 뚫었었죠. 조금 길게 금방금방 만들기 위해서 줄기 이제 밑에 부분을 아랫부분에 이렇게 넣어서 어, 갈라서 구멍을 넣어서 이렇게 끼겠습니다.
반지 어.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이제 긴 거를 연결을 시킬 거예요.
반지야. 하고 자면
어, 목걸이 완성! <laughs> 어.
목걸이 하고 자면은 목이 조이는.
아, 차렷.
어가리 감사합니다.
어, 시청자한테 인사할 필요가 없어요. 구독자님한테는 인사할 필요가 없고 아빠한테 인사. 다시. 아,
감사합니다.
이제 마음에 들어요?
응, 마음에 들어.
옛날 아빠 오늘 야외에 나와가지고 토끼풀 가지고 할 수 있는 놀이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너무 안녕.
안녕.
아, 아, 응.
또 안 해도 돼? 아, <laughs> 이번에는 안 해도 돼?
끝났어요.